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데려온 차량은 정말 장점이 너무 많은 차량이죠. 연비, 활용도, 그리고 예쁜 디자인까지 단점이라고는 정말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차량인데요. 굳이 꼭 단점을 하나 찾자고 하면 주변에서 많이 보이는 차량? 네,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반떼 에이디 차량 간단하게 스펙 설명해드리면요. 이천십육 년 오월 등록된 차량이고요. 이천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자, 현재 주행거리는 십만 삼천 킬로미터 기록하고 있고요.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현대 아반떼 일 점 육 지디아이 스마트 등급 차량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반떼 에이디 스마트 차량을 보고 계십니다. 우선은 외관 상태 한번 둘러보고 올게요. 후드 상태, 그리고 휀다 상태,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 트레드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측면 상태, 그리고 뒤 휀다 쪽 상태입니다. 자, 트렁크 부분이고요. 후방 센서가 이렇게 두 개가 양쪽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네, 넓은 트렁크 공간 하고 있고요. 깨끗한 트렁크 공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한번 열어볼게요. 안쪽엔 펑크 수리 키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자, 스폰지를 둘러 올리면 안쪽에 이렇게 흡음 패드, 네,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깨끗한 트렁크 모습 하고 있죠. 네, 트렁크 모습 확인했고요. 조수석 쪽 측면 휀다 부분입니다. 저 측면 휀다. 뒷바퀴 트레드는 네, 네 짝 다 신품 타이어랑 비슷하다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 다 트레드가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전반적인 외관 한 바퀴 이렇게 돌아봤고요. 자, 엔진룸 한번 살펴볼게요. 아반떼 에이디 엔진룸 모습은 어떨까요? 네, 우선 누유 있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요. 네, 깨끗한 상태 하고 있죠. 네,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깔끔한 엔진룸 모습 확인하고 있고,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 스타트. 일발 시동 들어왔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봐야겠죠.
네, 엔진 소리 아주 좋고요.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잘 해주신 부분이 느껴지는 엔진룸의 모습이었습니다. 엔진룸까지 확인을 했고요. 전반적인 외관 모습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앞모습, 그리고 측면을 지나서 뒷부분, 네, 조수석 측면입니다. 조수석 측면, 조수석 측면을 지나서 조수석 휀다 부분까지 네, 다시 한번 한 바퀴 확인을 해봤고요. 라지에이터 그릴 상태도 네, 돌팀이나 이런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스마트 등급의 스마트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네, 이미 문은 열려 있습니다. 우선은 가장 먼저 봐야 할 게 이런 부분에 막 이렇게 막 사용을 험하게 하거나 그러면 막 까져 있잖아요. 네, 까진 부분 없이 도어 트림 상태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크게 해짐이나 이런 부분 없이 관리 상태 양호하죠. 보통 이 부분이 많이 쓸리는데 약간의 주름 외에는 크게 뭐 이렇게 안 좋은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자, 등받이 쪽도 확인을 해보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 네, 조수석 시트 상태도 어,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 상태입니다. 네, 이 열 시트 상태도 깔끔한 상태 하고 있어요. 차주분께서 개인 혼자 운전을 하셨다고 하기 때문에 네, 이 열이나 조수석 부분은 거의 사람이 앉은 흔적이 많이 없습니다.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핸들 모습이고요. 핸들 가죽 상태 뭐 까짐이나 이런 부분 보이지 않고요. 좌측에 오디오 조절하는 부분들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담배 상처부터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가장 많이 담뱃불로 지져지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네, 담배 상처 없이 깨끗한 실내 내장재 모습 하고 있어요. 대시보드, 대시보드 상태도 깔끔하죠. 대시보드 상태 깨끗하고 조수석 쪽 실내 내장재도 깨끗한 모습 하고 있습니다. 자, 천장 내장재. 네, 흡연 냄새 전혀 안 나고요. 담배 냄새 안 나고요. 깔끔한 실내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발판도 예쁜 걸로 이렇게 또 해놓으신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차에 애정을 가지시고 차량을 관리해 주셨다는 부분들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스마트 버튼으로 네, 일발 시동 들어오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만 삼천육백팔십삼 킬로미터 보이고요. 아이들 상태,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알피엠 게이지 떨리지 않고 가, 가만히 고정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 무릎 윗부분에 브이디씨 버튼이 있고요. 조명 조절하는 부분도 있고요. 센터 fascia 쪽에 가게 되면 블루투스 오디오, 네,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요. 엠피쓰리. 자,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네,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들어옵니다. 다시 한번. 네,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들어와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아래쪽에 보게 되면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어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좌우측 열선 시트 있고요. 겨울철에 꼭 필요한 거죠. 바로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 안쪽에 이렇게 유에스비로 음악을 담아서 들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파워 아울렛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팔걸이 안쪽까지 확인을 마치고요. 네, 실내 다시 한번 전반적으로 천천히 살펴볼게요. 대시보드부터 내비게이션, 그리고 위쪽에 블랙박스, 그리고 다시 대시보드, 핸들 부분, 계기판, 실내 내장재, 반대쪽 실내 내장재입니다. 천장 부분 실내 내장재, 그리고 이 열 시트 부분까지. 네, 실내에서 들리는 엔진 소리도 정숙하고 정말 좋고요. 간단하게 시운전 한번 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저와 함께 현대 아반떼 에이디 일 점 육 지디아이 스마트 등급 차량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 외관 상태 양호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실내 상태 또한 흡연하지 않은 그런 차량입니다. 깨끗한 실내 상태 하고 있고요. 자, 아반떼 에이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거나 문의사항이 있다고 하시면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가능하고요. 제가 직접 여러분의 집 앞까지 찾아갑니다. 저는 조금 더 좋은 차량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